이건 돈가방 케이크고요. 돈뭉치 롤 케이크예요. 손잡이도 있고요. 5만원짜리 돈가방 케이크, 5만원짜리 돈뭉치 케이크예요. 잘라가지고, 와우. 와, 맛있다. 아, 엄청 맛있다. 와, 진짜 맛있네. 아메리카노랑 조합이 진짜 최고입니다. 와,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거. 와. 야, 최고다, 진짜. 이거 손잡이까지 다 먹는 거거든요? 어? 손잡이 끊었어.
일단 한 정도. 테두리는 약간 좀 식감이 뭐라 해야 돼? 좀 질기다고 해야 되나? 자, 이거 맛있는데 여기 너무 맛있어요. 이거랑 비교가 좀 돼요. 여기 훨씬 맛있어요.
테두리는 빼고 먹을게요. 테두리는 좀 약간 좀 식감이 좀 질기거든요. 제가 이거 먹으면서 김치찌개 진짜 맛있게 먹는 상상하면서 이걸 지금 먹고 있거든요. 여기 있잖아요. 케이크 엄청 달아가지고 아메리카노 같은 거랑 먹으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자, 이만큼 좀 남길게요.
아쉽지만 여기까지 먹도록 할게요. 단 거 엄청 많이 먹었을 때 그 느낌 아시죠? 딱 그 느낌이에요. 김치찌개 막 땡기는 느낌. 라면도 땡기고 된장찌개, 청국장 막 이런 거 땡기는데. <laughs> 두 개 중에서 맛으로 따지자면 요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단맛도 더 강하게 느껴지고 더 부드럽고 안에 크림도 굉장히 많이 들어있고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요게 맛이 없다는 건 아닌데 요거 같은 경우는 뭔가 주변 동료들이라든지 누가 생일일 때 뭔가 이벤트성으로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독특하지 않습니까? 이런 케이크를 먹어보기가 좀 드물잖아요. 오늘도 엄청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